영농 소식입니다. 시설 하우스를 운영하는 농가는 무엇보다 하우스 난방비가 큰 부담일 텐데요. 빗물이나 지하수 등 자연에너지를 냉난방 에너지로 활용하면 화석연료를 사용할 때보다 에너지 비용을 절반가량 절감할 수 있다고 합니다. 문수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제주시 조천읍의 한 망고 시설 하우스입니다. 빨갛게 익어가는 애플망고가 나무마다 주렁주렁 열려 있습니다. 5년 전 망고 재배를 시작한 이 농가의 고충은 무엇보다 비싼 난방비입니다. 1년 내내 하우스 내부 온도를 25도 안팎으로 유지해야 하는데 특히나 겨울철엔 연료값 부담이 상당합니다. 하지만 지난해부턴 이런 부담을 크게 줄였습니다. 빗물과 지하수를 난방에 이용했기 때문입니다.
한 30에서 50% 절감돼요. 처음 수확해서 갔는데 상인이 물건 좋다고 그래서 시작하면서 끝까지 싹 다 가져갔어요.
빗물을 받아 탱크에 저장해두고 펌프로 빗물을 데펴 난방에 사용하는 것이 원리인데 기름 보일러를 사용할 때보다 절반가량의 에너지 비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빗물과 용천수 등 자연에너지를 활용하면 특히 난방비가 많이 드는 망고 등 열대작물 재배농가 소득에 도움이 됩니다. 난방뿐 아니라 냉방과 제습에도 사용이 가능해 병해충에 노출될 위험도가 낮아지고 수확 시기를 앞당겨 가격 경쟁도 높일 수 있습니다.
농가분들이 가장 문제점이 경영비 가중입니다. 이런 경영비 가중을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 농업기술원에서는 자연에너지를 이용한 빗물을 이용한 에너지 절감 시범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제주도 농업기술원은 시설하우스 농가를 상대로 자연에너지를 활용한 난방비 절감 시범 사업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KCTV 뉴스 문수희입니다.